안녕하십니까, 김월수 행정사입니다. 지난해부터 에이치 투, F4 비자가 통합된다는 소문이 무성하게 많았었는데요. 이제 조금씩 정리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통합의 이유는 국내에 체류하고 있는 에이치 투 비자가 구만 명에 불과하고 더 이상 이 숫자가 원래 삼십만 삼천 명이었지만 어, 늘어나지 않는다는 점, 즉 해외에서 유입될 인원이 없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 이유는 F4 비자의 단순 노무 취업활동 금지라고 하는 규정이 더 이상 유명무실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순 노무를 제한한다는 F4 비자가 이미 제조업은 예외가 되었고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부터는 식당과 청소업도 취업이 가능하게 되었죠. 그 이후에 건설과 택배 등 업무도 사실상 더 이상 제한해야 하는 이유가 그 힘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에이치 투 비자 소유자는 계속 감소하고 있고 제조업 등에서 근무할 인력은 점차, 어, 줄어드는 상황에서 이 부족한 인력을 채워야 하는 것은 현재로서는 F4로 대체하는 방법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부터 시행한다는 소문도 있었고 이천이십육 년 초에 시행한다는 소문도 무성하게 있었지만 이천이십육 년 일월 구일 지난주죠. 법무부에서 발표한 자료, 즉 법무부 공고 제이천이십육 다시 이 호를 참고하시면 에이치 투, F4 두 비자의 통합은 이천이십육 년도에 실시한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시행 시기는 아래에서 차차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법무부 공고 내용은 동포 체류자격 에이치 투, F4 이 두 가지 비자를 F4 자격으로 통합을 추진하게 되었다는 내용인데요. 이제부터 에이치 투, F4 비자의 통합을 추진한다고 하였으므로 조만간 통합 시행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대략 시행 예상 시점은 다음 달 이월경부터 시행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번 법무부 고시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으로는 F4 자격으로 단순 노무 취업에 제한을 받고 있던 대부분의 직업을 오는 이월 이일부로 해제하고 제한이 해제되지 않고 남은 일부 직업군도 점차적으로 해제하겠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참고로 에이치 투, F4 두 비자의 통합 시행에 앞서 정부기관 그리고 시민단체 또 각 개인들의 의견과 반응을 수용한 이후에 시행한다고 하니 일월 중에는 시행하기에는 다소 시간이 촉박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일부터 시행되고 있었던 재외동포의 취업 활동 제한 범위 고시에서 취업 제한 범위가 해제된 직종, 즉 다음 달부터 F4 비자로 취업을 못하고 있었던 것을 가능하게 된 직업을 알려드릴 건데요.
어, 식당과 청소업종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이미 해제되었다고 위에서 설명드렸고요. 이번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일부터 풀리는 업종으로는 건설 단순 종사원, 즉 건설 잡부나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모든 인력이 포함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광업 단순 종사원, 광업이라고 하기 때문에 어, 제가 보기에는 광업, 농업, 어업, 축산업 모두 다, 어, 풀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동 포장원, 수동 상표 부착원, 그 다음에 주유원, 주유소에서 근무하는, 어, 주, 어, 주유 인력 있죠. 이런 분들도 다 이번에 해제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지금까지 참 그 질문을 많이 하신 분들 중에서 슈퍼마켓에서 물건을 정리하는 사람들도 단순 노무로 제한을 받았었는데, 이번에는 매장 정리원으로 해서 슈퍼마켓 등에서 근무하는 모든 직원도 해제가 됩니다. 그리고 자동 판매기 관리원, 그다음에 주차 안내원, 주차 안내원도 예전에는 단순 노무라 해서 하지 못하겠지만 이제부터는 주차 관리원도 해제가 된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죠. 이 직업군은 지금까지 단순 노무라고 하여 취업 활동을 제한하였지만 오는 이월 이일부터는 모두 해제되므로 자유롭게 취업 활동을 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위 직업군 이외에도 택배기사로 활동하고 있는 분들이 있을 것인데, 택배기사의 경우 보시는 바와 같이 개정된 제한 범위에서 현행과 동일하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따라서 택배기사는 아직 취업 제한 범위 해제에 포함되지 않았으므로 F four 비자로는 취업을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F four 비자의 단순 노무 규정이 해소될 경우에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질문의 내용은 과거에 지금까지 일했던 이력들, 그것 때문에 단순 노무에서 일했던 이력 때문에 영주권을 신청을 못했던 분들이 상당수 많이 있습니다. 영주권을 신청할 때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라는 질문을 할 것 같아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리자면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일부터 새로운 F four 비자의 단순 노무 규정이 모두 합법적인 것으로 인정할 수 있도록, 어, 규정이 변경되는 만큼 과거에 취업한 기록도 모두 문제가 없는 것으로 출입국에서 처리해 드릴 것입니다. 어, F four 취업 제한 업종이 모두 해제되어서 더 이상 단순 노무로 취업하였다고 처벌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매우 반가운 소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제부터는 F four 단순 노무로 일을 하면 안 돼요 라고 하는 그런 규정들은 대부분 없을 것 같고, 예, 이런 경우 있겠죠. 노래방이나 다방, 단란주점 또는 뭐 호프집 이런 데서 취업하는 것만 빼면, 어, 유흥업소만 빼면 나머지는 문제가 없을 걸로 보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지난 십이월 말에 어, 법무부에서 음주운전은 중대법으로 처벌해서 모두, 어, 엄격하게 사법심사 규정을 적용하라는 그런 규정이 내려왔는데, 어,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부터는 음주운전은 단 한 번만 적발되어도 중대범죄로 바로 추방된다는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 함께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